아, 그리고 또 잔잔한 기사들이 몇 개 있는데 요것도 빨리 한번 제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이건 뭐 오늘 뭐 아까 얘기했잖아요. 오늘 바이든 영상 한 개 터졌다고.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좀 심각한 것 같아. 여러분들 이 기사 봤습니까? 악수했는데 그새 잊었나? 바이든 악수 영상 논란. 와, 근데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좀 심각해요. 자, 이분이 이제 가서 바이든한테 악수를 하고 여기 악수하고 악수하고 악수했는데 바이든이 갑자기 또 손을 내밀어. 악수를 했는데 또 악수를 기다리고 있어. 봤어요? 자, 악수하고 악수하고 옆에 악수하고 악수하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연설하러 갔는데 바이든이 손을 왜 나랑 악수 안 해주지? 그러니까 저번에도 이런 적 한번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게 계속 나오니까 이거 진짜 치매가 아닌가, 건강상의 문제가 아닌가, 이거 되게 심각한 거 아닌가. 아하. 근데 진짜 뭐 처음에는 뭐 저번에 그랬을 때는 뭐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뭐 잠깐 뭐 아닌 걸 수도 있겠지 했는데, 와, 이게 한 번이 아니고 이제 두 번도 또 이런 일이 또 생기니까 바이든 지금 한참 지금 정신 차리고 지금 중국이랑 지금 맞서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또 굉장히 웃긴 기사가 한 게 있습니다. 아, 겁나 웃긴 기사가 한 게 있어요. 너무 웃겨서 웃음도 잘 안 나오는 그런 기사가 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도 봤을 거예요 이거. 아, 얘 오랜만이다. 북한 김여정 코로나19 남측 탓 보복 대응 검토 중. <laughs> 북한 김장의 국무위원장의 여동생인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남측에 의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북에 유입됐다고 주장하며 강력한 보복 대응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다. 야, 중국에서 코로나 터졌을 때 제일 먼저 국경 봉쇄한 게 북한이야. <laughs> 그때 여러분들 김정은 키트 기억나죠? 북한이 국경을 지금 봉쇄한 걸 보면 지금 중국은 진짜 심각한 거다. 북한이 중국의 국경을 열었을 때 그때가 중국이 코로나가 정말 괜찮아지는 그런 시기가 올 거다. 그래가지고 우리 그때 김정은을 키트라고 얘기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때 북한이 제일 먼저 봉쇄했어. <laughs> 근데 지금 뭐? 남측 탓이라고? 어이가 없다 진짜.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어이가 없을 수 있죠? 아, 얘네들도 배운 애들일 거 아니야. 그때 뭐 스웨덴인가 스위스에서 뭐 유학도 하고 했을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배운 애들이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지? 자, 김여정은 또 어디 참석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대. 우리가 이번에 겪은 국난은 명백히 세계적인 보건 위기를 기회로 우리 국가를 압살하려는 적들이 반공화국 대결 광증이 초래한 것이다. 와, 뭐야 이거 말이. 전선 가까운 지역이 초기 발생자라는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깊이 우려하고 남조선 것들을, 남조선 것이래.
아씨, 남조선 것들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게 하였으며 경위나 정황상 모든 것이 너무도 명백히 한 곳을 가리키게 되었는 바 따라서 우리가 색다른 물건 짝들을 악성 비루스 유입의 매개물로 보는 것은 당연하다고 주장했다. 얘네들은 바이러스를 비루스라고 하잖아요. 그죠? 진짜 난 이거 보고 너무 어이가 없었어. <laughs> 지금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견해를 가지고 볼 때 남조선 지역으로부터 오물들이 계속 쓸어 들어오고 있는 현실을 언제까지나 수수방관해 둘 수만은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다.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얘가 몰라서 이러나? 한국 문물들이 북한으로 어디로 갑니까? 중국으로 가. <laughs> 남에서 북으로 이렇게 다이렉트 가는 게 아니라 중국으로 가가지고 중국에서 북으로 넘어가. 이걸 모르나? <laughs> 씨, 나 씨. 어쩜 이럴 수 있지? 넌 너무 신기해, 난 이 사람들이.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뭐 말싸움 할 거리라면 아 이거는 뭐 이게 잘못됐고 뭐 반박이라고 할 텐데 이건 진짜 말 그대로 그냥 개소리잖아. 사람이 개소리에다가 어떻게 대꾸를 합니까? 하... 사드 배치는 필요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무튼 뭐 사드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아 요번에 또 자, 이거 기사 뭐 다들 보셨을 겁니다. 박진 중왕이와 300분 회담, 최악 피했지만 갈등 불씨 그대로. 300분 동안 무려 회담을 했는데 뭐 자세한 기사들은 여러분들이 찾아보십시오. 왜냐하면 워낙 많은 또 전문가들이 또 분석을 해놓은 것들도 많고 그 중에서 이제 약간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 거는, 자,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박진 외교부장관에게 제시한 5대 요구사항. 첫 번째, 마땅히 독립자주 노선을 견지해 외부 간섭을 배제해야 한다. 이걸 이제 까놓고 얘기하면 미국 편향 외교에서 벗어나라. 마땅히 근린 우호를 견지해 서로의 중대 관심사항을 배려해야 한다. 사드 문제 해결해라. 세 번째, 마땅히 개방과 협력을 견지해 공급망 안정을 수호해야 한다. 미국이 주도하는 중국 압박 공급망 동맹에 가입하지 마라. 4번, 마땅히 평등과 존중을 견지해 상호 내정에 간섭하지 말아야 한다. 대만 문제는 중국 내정이다. 간섭하지 마라. 한국이 아직 이런 대만 문제에 대해서 뭐 정부가 나서고 있는 건 없죠, 그죠? 마땅히 다자주의를 견지해 UN 헌장의 원칙을 준수한다. 미국 주도의 일극 체제가 끝나고 다자주의 체제로 가고 있는 세계 흐름에 맞게 행동하라.
세계 흐름이라. 세계 흐름. 중국이 세계 흐름을 정확하게 보고 있긴 한 건지 그게 일단 <laughs> 의문이고, 아무튼 이런 것들을 제시했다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 뭐 칩4 이거는 칩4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뭐 중국을 제재한다 하더라도 중국이 무슨 뭐 중국이 약간 중국이 반도체의 제일 큰 수입 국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한국이 칩4에 가입을 해. 그러면 안 그래도 지금 중국 반도체 대난이 지금 올 코앞인데 한국 반도체 뭐 수입 안 할 거야? 어떡할 거야? 그럴 수는 없고, 이제 대부분의 이제 언론에서는 약간 이런 걸 걱정하죠. 뭐 칩4를 가입해도 뭐 이렇게 뭐 반도체에 대한 이런 뭐 제재는 없을 수 있지만 옛날에 그 한한령 때처럼 한국의 문화라든지 아니면 한국의 뭐 콘텐츠라든지 뭐 다른 산업에서 한국을 제재할 가능성은 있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뭐 칩4 그러고 뭐 반도체 전쟁 이러고 그러니까 저도 요즘 여기저기 이제 반도체 관련돼서 이렇게 공부를 좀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물론 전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많은 이제 반도체 관련된 이런 영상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또 올린 영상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건 미국이 일단 중국한테 허락을 안 해주면 중국은 반도체 생산도 못한다. 뭐 ASML에서 나온 그 기계들 있잖아요. 뭐 EUV라든지 뭐 DUV라든지 뭐 이런 관련된 기계들도 만약에 거기서 이제 뭐 중국한테 판매를 하지 않으면 중국은 더 이상 그 기술력을 높이지를 못한다. 이게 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한국은 칩4를 가입을 해야 되고 이렇게 반도체 뭐 이런 연맹이 이렇게 딱 됐을 때 반도체 전쟁에서 중국은 절대적으로 못 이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또 중국 쪽 찌라시들을 이런 걸 보면 저는 가끔씩 이렇게 중국 쪽 찌라시들을 많이 보는 게, 왜냐하면 옛날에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그 코로나 터졌을 때도 한국이 제가 제일 먼저 그 코로나 지금 심각합니다라고 그 어느 언론에서도 말 안 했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얘기해드렸잖아요. 그때 이제 유튜브에 그 핫한 동영상란에 그게 20개까지 있잖아. 그 20개 중에 한 10개는 제 영상이었어요. 그 코로나 관련된. 왜냐하면 거기에서 뭐 나오는 소식이 없으니까. 근데 저는 그때 어떻게 그걸 알게 되려면 중국에서 이제 떠돌고 있는 그 찌라시를 보면서 알게 됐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막 찌라시라고 아예 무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찌라시라고 뭐 100%만 믿고 이런 건 없는데, 찌라시는 어떤 얘기가 도냐면 중국이 암암리에 반도체 기술을 빼돌리고 있다. 그리고 뭐 지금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뭐 이렇게 ASML의 기계가 중국으로 못 들어가게끔 지금 막아놓고 있지만 어두운 통로를 통해 가지고 중국으로는 지금 기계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 진짠지 가짠지 모릅니다. 근데 만약에 그게 진짜라면 그 부분도 공식적으로도 제재를 하고 그 암흑의 그런 암흑 시장이라 해야 되나? 비공식적인 그런 경로도 제재를 해야 그걸 완전 차단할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그런 찌라시들이 지금 계속 돌고 있어요. 지금 뭐 중국에서는 그거 제재해봤자 제재를 못한다. 왜냐하면 비밀 통로를 위해서 지금 기술들은 계속 중국으로 들어오고 있고 장비라든지 기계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거를 확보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찌라시가 돌더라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중국이 그 뭐 TSMC랑도 그렇고 그 뭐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거 기술력 이런 거 훔쳐가지고 소송을 여러 번 걸었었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소송을 당한 거죠. 그런 일들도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 뜻은 즉 지금 이 순간에도 기술 유출이 될 수 있고 기술을 훔치고 있을 수도 있다 이거지. 아무튼 지금 뭐 이렇게 뭐 딱히 이렇게 해결된 문제는 없지만 약간 좀 한국 입장은 칩4를 가입한다는 이 의지를 뭔가 좀 어필을 한 것 같아요. 그죠? 그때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칩4를 가입하되 뭐 특정한 나라를 배제한다기보다는 뭐 중간 역할을 해야 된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중국이 살짝 물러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또 어떤 진전이 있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뭐 삼불일한 이런 것들은 뭐 워낙 기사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공부하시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이렇게 잘 설명해 놓은 문장들이 많더라고요.